자, 이번 시간에는 11강에서 3번, 4번 이렇게 두 지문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미리 한번 읽어보고 왔는데 그렇게 많이 어려운 글들은 아닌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좀 마음의 부담을 내려놓고 <laughs> 같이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봅시다. Self-confidence, 자신감이란 뜻이야. 자신감은 중요한 요소이다, 삶에서. 되게 쉬운 문장이지. 넘어갑시다, 바로. 자, not only가 눈에 보여. 그럼 이제 뒤에서 우리는 but also를 찾아야겠지. 여기 있다. 자, 그래서 이제 해석을 해보면, 자, 그것은 자신감 말하는 걸 거야. 자신감은 영향을 준다. 뭐에? 우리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어떻게 인식되는지에 뿐만 아니라 얼마나 우리가 직장이나 학교에서 성공적인지에도 영향을 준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 자, 절대 어려운 건 아닌데 학생들이 이제 간혹 가다 놓치는 부분 한번 얘기를 해보자. 자, 여기가 의주동이지. 의주동이지. 아, 수동태도 나왔네. 의주동인데 수동태 동사야. 또 여기가 의주동이야. 그러니까 이게 사실 물어보는 문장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을 잘 지켜야 되지. 주어랑 동사가 자리가 바뀌어 있으면 그건 이제 물어볼 때 쓰는 문장이 되는 거잖아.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이야. 그렇기 때문에 의주동 어순이라는 거는 좀 약간 의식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어떻게 문제를 내도 틀리지 않도록. 자, 전통적으로 자, 이 문장이 조금 빡센데 체크를 먼저 해볼게. 자, it, that, that. 이게 뭐냐면 가주어, 진주어, 진주어야. 그러니까 and를 기준으로 해서 진주어를 두 번 이렇게 병렬시켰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전통적으로 자, 가정되었다. 근데 가정되었다라고 하면 약간 말이 좀 불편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 나도 물론 그렇거든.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생각되었다, 뭐 여겨졌다 정도로 해석을 해도 상관이 없어. 자, 뭐라고 생각되었냐면, 또 뭐라고 생각되었냐면, 자, 이렇게 두 번 해석을 해봅시다. 자, 뭐라고 생각되었냐면 어떤 사람의 셀프 이미지는 뭐 자아상, 자아상이라고 하나? 자아상? 해석자 한번 볼까? 자아상이라고 나온다. 한 사람의 자아상이 만들어진다고. 뭐에 의해? 삶의 경험에 의해서. 그리고 그 사람의 자신감의 수준이 결정될 수 있다고. 그 또는 그녀의 태도와 행동에 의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돼. 해석이 조금 길어가지고 겁날 수도 있는데 겁낼 필요 전혀 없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
전통적으로 생각되었다. 한 사람의 자아상이 삶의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진다고. 그리고 그 사람의 자신감의 수준이 결정될 수 있다고. 그 또는 그녀의 태도와 행동에 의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어법 문제를 낸다면 요 정도겠지. 자, that이 맞냐? 어법으로. 병렬이잖아. 또 수동태 맞냐? 뭐 이 정도 어법 문제 내면은 그냥 깔끔한 어법 문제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조금 더 이제 깊은 얘기는 학원에서 현장 수업할 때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자, 하지만 흥미롭게도 최근 연구가 suggest, 암시한다. 자, 최근 연구가 이제 뭐라고 보여주냐면, 뭐라고 암시하냐면, 자신감은 한 사람이 디스플레이, 보여준다고 할게. 한 사람이 보여주는 자신감은 may not, 아닐 수도 있어. 뭐가 아닐 수도 있어? 항상 겉으로 보이는 게 아닐 수도 있어. 이렇게 해석을 할 건데 아마 이제 여기서 해석이 좀 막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 해석지를 한번 볼게. 해석지 뭐라고 나오냐면 그것이 보이는 대로 라고 나와 있어. 그것이 보이는 대로. 근데 나는 이걸 해석을 할 때 그것의 어떤 겉모습이라고 해석을 한 거거든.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언제나 그것이 보이는 대로가 아닐지도 모른다. 언제나 그것의 겉모습이 아닐지도 모른다. 겉모습과 다를지도 모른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부분을 가지고 뭔가 문제로 만들긴 조금 그래. 뭐 굳이 낸다면 뭐 어법 문제 정도? 뭐 굳이 낸다면 뭐 영작하시오 정도? 근데 내 생각엔 뭐 그것도 그거지만 이 부분을 해석 못하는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 그러니까 이런 거지. 근데 내가 수업을 이렇게 하는 거를 보면서 말 그대로 이제 구경을 하는 학생들이 가끔 있어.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분명히 알려줬다? 근데 나중에 가서 물어보면 몰라. 그냥 구경한 거지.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what it seems라는 부분이 분명히 학생들 입장에서는 해석하는데 약간 낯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한 번쯤 이렇게 딱 짚어보고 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됐지요? 복습 꼭 합시다. 자, 해석 다시 한번 해볼게. 자, 하지만 흥미롭게도 최근 연구가 암시합니다. 연구가 이제 보여준다는 뜻이겠지. 어떤 사람이 보여주는 자신감은 항상 겉으로 보이는 것과는 다를지도 모른다. 혹은 뭐라고 했지 아까? 보이는 대로가 아닐지도 모른다 라고 최근 연구가 암시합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됐지? 뭐 문장 전환이나 혹은 이제 단어를 바꿔서 문제를 출제할 경우의 수를 조금 대비해 보기 위해서 단어를 하나 적어볼게. 자, seemingly라는 단어를 거기 여백에다가 한번 적어볼래? seemingly. 얘는 무슨 뜻이냐면 겉보기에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는 부사야. 그러니까 ly가 달려있는 걸 봐서 이제 부사라는 걸 알 수 있겠지. 하나 적어놓자, 거기다가.
자, 다음 페이지. 자, 연구가 발견했다. 연구가 발견했다. 자, 뭐를 발견했냐면 자신감의 수준은 vary, 다르다 혹은 다양하다 이런 의미야. 다르다, 다양하다. 자, 자신감의 수준은 달라. 근데 only slightly, 오직 조금만 달라. 조금만 달라. From person to person, 사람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 혹시 이거 몰랐던 사람은 한번 필기를 해볼래? 알면 안 해도 괜찮아? 우리가 from A to B 하는 건 익숙하지. A부터 B까지 라는 뜻이잖아. 근데 from A to A 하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해석해. A마다. 그러니까 from person to person, 사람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내용을 한번 볼까? 자신감의 수준이 사람마다 조금만 다르대. 그러니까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약간 글의 흐름을 우리가 잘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앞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제 but 전에서 이게 뭔가 그 사람의 자신감이라는 게 그 사람의 뭐 태도나 행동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좀 자신감을 다르게 가지고 있다. 어떤 사람은 되게 자신감 넘치는 사람, 어떤 사람은 좀 소심한 사람 이런 줄 알았는데 그런데 연구를 해보니까 그렇지가 않더래. 겉으로 보이는 거랑은 좀 다르더래. 연구가 이제 뭘 보여주냐면 자신감의 수준 자체는 크게 다르지가 않다는 거야, 사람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자신감의 수준, 네가 가지고 있는 자신감의 수준, 이게 크게 다르지가 않아. 너나 나는 어차피 비슷해. 진짜 차이는 뭐냐면, 진짜 차이는 in 어디에 있는 거냐면 the way, 방식에 있는 거야. 우리가 이 자신감을 다른 사람들에게 표현하는 방식에 그 차이가 있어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 그렇대. 그러니까 자신감의 수준 자체는 어차피 비슷한데 그거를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은 되게 자신감 있는 사람이다, 소심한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인식을 한다는 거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신감의 수준 자체는 다를 게 없는데. 일치불일치 문제 대비하자. 틀리지 말고. 자, 그러므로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Who talks loudly, 크게 말하는, 그리고 moves confidently, 자신감 있게 움직이는 사람은 does not necessarily, necessarily는 이제 반드시란 뜻이잖아. 그래서 반드시 가지고 있는 건 아니야. 더 좋은 자아상을. 누구보다? Someone who seems shy and unassuming.
수줍은 것처럼 보이는 사람 그리고 잘난 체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보다 시끄럽게 말하고 막 자신감 있게 움직이는 사람이 반드시 더 좋은 자아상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지. 이해했지? 이해했지? 자신감의 수준은 어차피 고놈이나 고놈이나 똑같은 거야. 근데 행동이 다를 순 있다고. 근데 자신감 있게 행동한다고 해서 얘가 더 자신감을 많이 가지고 있다? 그건 아니라고. 알겠지? 문제 틀리지 맙시다. 자, 우리 단어 공부 좀 해보자. 자, loudly라는 단어를 오른쪽에다가 적어볼게. 자, loudly는 이제 생긴 걸 보면 딱 부사라는 느낌이 들지. 얘는 시끄럽게, 크게 라는 의미를 가지는 부사고, 자, 비슷하게 생겼으나 조금 다른 단어, aloud라는 단어가 있거든. aloud는 소리내어 라는 뜻이야. 자, 시끄럽게 라는 말하고 소리내어 라는 말은 다른 말이지. 자, 여기서 aloud를 쓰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그거 구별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seem이라는 단어가, 여기다 적어야겠다. seem이라는 단어가 뭐뭐처럼 보이다 라고 하는데 뒤에서 형용사를 쓰냐 부사를 쓰냐 라고 만약에 문제를 내면 형용사가 정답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알겠지? 자, 그러면은 11강의 3번 지문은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할 거고, 자, 넘어가 보자. 자, 4번. 자, as we all know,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 자, vanilla flavored product. 바닐라 맛이 나는 제품들 이렇게 해석을 해보자. Such as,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 케이크, 쉐이크 같은 얘네들은 흰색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뭐 그냥 단순한 문장이고. 자, why is this the case when vanilla extract is actually brown? 자, 요 부분을 이제 해석하다가 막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생길 거라고 생각해. 안 막히면 진짜 잘하는 거야. 이 보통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뭐 중학생이나 아마 뭐 고등학교 1학년 정도일 텐데 이거 해석 깔끔하게 하면은 그만큼 잘하는 거거든. 자, 필기를 좀 가봅시다. Be the case 라고 하면은 뭐뭐가, 그러니까 주어가 사실이다 라는 뜻이야. 그냥 내 경험에 의하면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많이 쓰이냐면 This is not the case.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라고 해석을 많이 하는 걸 봤던 것 같아. 자, 여기 적용 한번 해보자. 자, be the case지. 그럼 이 부분을 해석을 할 때는 왜 이것이 사실일까? 라고 해석을 하겠네. 됐지? 두 번째. 이 when이라는 말을 이 문장의 구조를 봤을 때 그냥 뭐 뭐할 때 라는 뜻이겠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때 라고 하지 않고 뭐뭐인 반면에 라고 해석을 할 거야.
자, 뭔 소리냐? 해석을 해보면 알아. 해석을 해볼게. 바닐라 추출물이 사실은 갈색인 반면에 왜 그럴까요? 라는 말이야. 됐지? 반면에라고 해석해도 되고 뭐 원한다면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고 해석을 해도 상관은 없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때라고 해석하면 말이 뭔가 잘 완성이 안 되는 느낌이 들 거고 when이라는 단어가 실제로 뭐뭐인 반면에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고 해석을 하기도 해. 다만 뭐뭐 할 때라는 의미에 비해서는 좀 사용 빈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게 조금 낯설다라고 느낄 수는 있는데 실제로 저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extract라는 단어를 오른쪽에다 적어볼게. 뭐 엄청 대단한 걸 적겠다는 건 아니고 extract는 동사의 의미도 있어. 동사는 추출하다. 명사의 의미도 있어. 추출물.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 여기서는 추출물이라는 명사로 쓰였지. 다음 거. It has a lot to do with the amount of vanilla extract used in the food. 자, 여기는 이제 PP 분사가 활용이 되었는데 음식에서 사용되는 바닐라 추출물이라고 해석을 할 건데 자, 여기를 이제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 자, have to do with. 오른쪽에 또 다시 적어볼게. 중요한 거라서. Have to do with. 자, 요거는 뭐뭐와 관련이 있다 라는 뜻이야. Have to do with. 뭐뭐와 관련이 있다. 그럼 이제 응용을 하는 거지. A lot이 들어갔어. 그럼 뭐라고 해석하겠어? 관련이 많다라고 해석을 하겠지. 그래서 그것은 음식에서 사용되는 바닐라 추출물의 양과 관련이 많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이게 되게 응용이 여기저기 많이 되는 말이야. 예를 들어서 have something to do with라고 해도 이제 관련이 있다라고 하고 have nothing to do with라고 하면 관련이 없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해. 심지어는 have everything to do with라고 하는 경우도 봤어. 그럼 관련이 많다는 뜻이겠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이리저리 응용할 수 있는 표현 have to do with 뭐라고? 관련이 있다 라고 <laughs> 알고 갑시다. 자, 비록 바닐라 추출물이 인기가 있지만, 비록 인기가 있지만 그것이 봐봐. 약간 말장난 느낌이 날 건데 비싼이지. 비싸지 않은이지. 비싸지 않은 건 아닌이란 뜻이지. 이럴 때는 이중부정은 이렇게 둘 다 지워버리고 해석하면 좀 말이 편한 것 같아. 그것은 비싸다 이렇게. 아니면 굳이 저는 이중부정 다 살릴래요 라고 하면은 그것은 비싸지 않진 않다. 뭐 알아서 하세요. 자, 비록 바닐라 추출물이 인기가 있긴 하지만 그것이 비싸다. So 그래서 제조업자들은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
가능한 그것을 조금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 뭐 눈치 빠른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제 이 little이라는 말이 부정어로 쓰였구나. 그리고 여기서 그 바닐라 추출물을 뭐 많이 사용한다, 조금 사용한다라고 하는 그 양적인 측면은 우리가 하나 두 개 셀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few를 쓰지 않고 little을 썼구나. 여기까지도 파바박 생각할 수 있으면 참 잘하고 있는 거지. 영상을 보는 사람이 거기까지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면 좋을 것 같아. 아무튼 그렇고. 자, 다음 페이지. 자, 다시 말해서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추출물의 양은, 이게 주어다. 추출물의 양인데 어떤 추출물이냐면 that is put into the product. 자, 해석을 먼저 그냥 해볼게. 제품에 넣어지는 추출물의 양 이런 뜻이야. 제품에 넣어지는 추출물의 양은 is not 뭐가 아니야. enough 충분하지가 않아. 뭐 할 정도로, 뭐 할 만큼, 컬러를 바꿀 만큼 충분하지는 않아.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거든. 제품에 넣어지는 추출물의 양이 컬러를 바꿀 만큼 충분하지는 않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여기가 자, be동사 플러스 pp야. put이라는 단어, 이제 넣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그 put이라는 단어가 3단 변화가 put, put, put인 거 알지? 그러니까 앞에 be동사가 있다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얼른 눈치챌 수 있는 게 아, 이건 be동사 pp 수동태구나 라는 생각을 얼른 했으면 좋겠어. 됐지? 자, 그리고 자, 여기부터 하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제 enough to라는 표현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이제 학교에서 문제를 내시는 출제자분들께서는 so that으로 한번 바꿔봐? 라는 생각을 아마 많이들 하실 것 같아. 그러니까 이번에 2학기 중간고사지. 2학기 중간고사 준비를 하면서 이제 내가 막 여기저기 학교 시험 준비를 같이 도와주고 실제로 시험지를 받아봤단 말이야. 근데 so that으로 문장을 변화시키는 걸 많이들 하셨더라고. 뭐 많이라고 해봤자 뭐 한두 개, 두세 개, 뭐 요 정도를 말하는 거지만 어쨌든 실제로 출제를 하시는 분들이 그런 변형을 하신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 준비를 할 때는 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 한번 바꿔볼게. 내가 지금 빨강색으로 박스 친 부분만 바꿀 거야. 다 쓰기에는 너무 많거든. 자, 빨강색 부분을 한번 적어볼게. So that을 쓸 거야. 알겠지? So that 하고 뒤에 이제 can이라는 단어를 활용해서 문장을 구성을 할 건데, 자, is not 하고 so를 쓸 거야. 됐지? 그리고 that을 쓸 거거든. 그리고 여기서 그냥 칠판에 적는 걸 받아 적어야지 라고 편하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같이 고민을 한번 해보자. 고민을 한번 해보자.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보면 컬러를 바꿀 만큼 충분하지는 않대. 그리고 그거랑 같은 뜻이 되게 우리가 지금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색깔을 바꿀 만큼 충분하지가 않다. 그럼 충분하지가 않다는 얘기는 이제 not so하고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 많지 않다라는 뜻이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 충분하지가 않다? 아, 많지가 않아. 안 많아 라는 뜻이잖아. much 들어가야겠지. 됐어? Not so much 썼지? 자, 그 다음에 that은 이 접속사 that은 뒤에 주어 동사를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주어를 뭘 쓰면 좋을까? 그것이 컬러를 바꿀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It? 아니면은 저는 주어를 그냥 다 줄줄줄줄 쓰고 싶어요 하는 사람들은 extract라는 단어 아니면 the amount of extract라는 단어를 주어 자리에 적어도 괜찮아. 알겠지? 근데 그거를 또 적기에는 너무 기니까 그냥 그것은 이라고 퉁쳐버릴게. 자, 그리고 여기서 그것이 컬러를 바꿀 수 없다라는 말을 우리가 쓸 거기 때문에, 자, 적지 말고 눈으로 봐봐. 그것이 컬러를 바꿀 수 없다라고 할 거기 때문에 can't change the color 이렇게 쓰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 이게 어디서 틀렸냐면 부정을 두 번 써버려. 이러면 안 돼. 그래서 여기는 can으로 써야 돼. can으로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이게 조금 와닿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좀 편한 것 같아. 자, not이 일단 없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is so much that it can change color가 되거든. not이 없다고 생각해봐. 없다고. 그러면 is so much that it can change color. 그것은 되게 많아서 색깔을 바꿀 수 있다라는 말이잖아. 근데 이 말을 지금 이제 부정해버리는 거야. 많아서 색깔을 바꿀 수 있다가 아니라는 뜻이 돼버려. 자, 해석을 좀 편하게 해석을 하면 색깔을 바꿀 수 있을 만큼 많지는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괜찮아. 네, 실제로 궁금해가지고 파파고 검색도 한번 해봤거든. 실제로 색깔을 바꿀 수 있을 만큼 많지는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 파파고에서는. 그러니까 뭐 잘 해석한 거지. 자, 아무튼 중요한 건 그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enough to 구문이 나왔다고 해서 이거를 so that으로 바꿀 때 괜히 막 해석을 하다 보면 여기 can't를 쓰고 싶은 유혹이 들 거야. 근데 그 유혹을 이겨내야 돼. 알겠지? 부정을 두 번 쓰진 않아. 알겠지? 자, 일시정지하고 적어두면 좋을 것 같고. 자, 거의 다 왔어. 자, 예를 들어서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contain 포함하고 있다. 뭐를? 훨씬 더 많은, 이거 비교급 강조다. 훨씬 더 많은 크림, 밀크, sugar를 뭐보다? 바닐라 추출물보다. 실제로 이제 아이스크림을 보면은 바닐라 추출물보다 크림이 더 많이 들어있어. 우유가 더 많이 들어있어. 그리고 그것이 계속적 관대지. 그리고 그것이 이유다. 어떤 아이스크림이 흰색인 이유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true of라는 이 표현도 이제 보고 가야 돼. 뭐뭐에 대해 사실이다 라고 해석해도 괜찮고 사실인이라고 해야겠다. 비동사까지 포함해야 사실이다 라는 뜻이겠지. 뭐뭐에 대해 사실인이라고 해석해도 좋고 아니면 뭐뭐에 해당하는 이라고 해석해도 괜찮아. 사실 이게 그게 그거지. 그치? 자기가 좋은 거 하면 되는데 이것은 또한 뭐뭐에 해당한다? 바닐라 쉐이크와 모든 다른 흰색 바닐라 제품에 해당합니다 라고 해석하면 끝났어. 자, 11-4 지문도 이렇게 마무리를 해봅시다. 자, 여기까지.